가격 차이가 많이 나지? 아, 몸싸움 차이가, <clears throat> 키 몸싸움 몸무게 차이가 많이 나네. <clears throat> 열이형 삼 자동 컴퓨터 엄청 잘 팔려. 엄청 잘 팔려요. 어, 드리블 볼 컨트롤 쓸데없는 게 높고 중요한 건 낮구나. 그래서 그렇구나. 시야도 중요한 건데 얘가 더 높네. 가로채기, 반응속도, 적극성. <clears throat> 피파에서 시야가 좋으면 패스 범위, 패스 범위랑 정확도가 높아지는 것 같아. 뭐 백 퍼센트 확실한 건 아닌데 개인적인, 어, 생각이에요. 코시엘니가 하한가인가? 코시엘니 은카 붙여볼까? 자, 코시엘니 은카 한번 가볼까요? 구천. 자, 오억으로 코시엘니 금카 도전하면, 어, 오카 도전 가볼까? 오억으로. 오억 정도 할만한, 할 것 같은데? 어. 어때? 할만하지? <coughs> 코시엘니 사고 싶은데 패키징 내가 잘 몰라. 패키징 내가 잘 모르고. 나는 노현질 유저라서 현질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자, 코시엘니를 한번 가볼까요? 어, 요게 좀 싸다, 야. 이 카를 여러 개 가서. 아, 삼 카가 이득인데? 천이백. 아니, 삼, 이 카 두 개보다 삼 카가 싼데? 아, 그럼 오억 갖고 안 되는데? <clears throat> 지금 스무, 일 카 스무 장이면, 스무 장이면 오 카 갈 수 있나? 스무 장이면? 일 카 열 장으로 도전해야 되나, 열 장? 사삼 가면, 사삼 가면 칠억, 칠억인데, 칠억 오천인데, 그러면, 어, 오 카 사는 게 낫지. 뭐하러 해, 뭐하러 해, 뭐하러 해. 어, 그럴 거면 뭐, 의미 없고. 한 열 개로 도전해보자, 열 개. 나 코시엘니 없지? 코시엘니 없어. 세 개 샀지? 네. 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이카로 만들어서? 그럼 그렇게 말을 해야지. 아홉. 자, 딱 열 장. 열 장 샀거든요. 오억. <clears throat> 자, 오억이죠. <clears throat> 자, 오억으로는 갈만하죠. 오억으로. 자, 다시 추천한 즐겨찾기 up 한번 부탁드리고.
자, 코시엘니, 어, 열 개로 과연 갈 수 있을 것인가? 아! 자, 시작 좋고, 시작 좋고. 아! 아! 좋아. 자, 이제 이거 붙이고 터질 때가 됐어. 아니, 아직은 강포 쓸 때가 아니야. 강포 아직 쓸 때 아니고. 아! 자, 좋고요. 야, 비싸면 다 불안해. 비싸면 원래, 비싸면 원래 다 불안한 법이죠. 자, 재물을 사자, 재물을. 야, 이 미켈 겁나 올랐네. 이거 어떻게 뭐 빨리 클릭하는 방법 없나? 어, 대리 현질은 나는 저희 공짜로 한 거라서, 여러분은 대리 공 내고 돈 내고 하지만, 어, 저는 협력 업체에서 공짜로 해준 거라, 어, 제 돈 주고는, 어, 피파에 돈 십 원도 안 썼어요. 옛날에 육, 육백 원짜리 뭐 하나 있었거든. 육백 원짜리 옛날에 뭐 하나 한 거 있었어. 그거 말고는, 어, 돈 쓴 적이 없어요. 여러분하고 약간 입장이 다르지. 삼십억까지는 옛날 삼십억, 옛날 삼십억이면 지금으로 치면 백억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때까지는 완전 노현질이었고, <clears throat> 그때는 대리도 하기 전이고. 자, 이제 터질 때 됐어, 터질 때 됐어. 자, 편견은 버려. 어서 오시고요. 어! 역시 터지지? 어, 터지게 됐고. 오! 완벽하게 터지네. 아, 좋아. 필이 터지네. 필이었어. 자, 한 번 더 터져라. 자, 터져라. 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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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 <clears throat> 자, 좋았어. 야, 이거 대단하지? 이거 강한 흐름이야. 아, 옛날에 뭐 육백 원짜리 뭐 이벤트 있었어, 옛날에. 기억 안 나. 어, 하도 옛날이라 기억 안 나고요. 자, 이 일 한번 가겠습니다. 이 일.
설마 안 붙진 않겠지? 자, 갑니다. Are you ready? 자, 첫 번째. 자, 붙어라. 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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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으. 으아! 강하는 흐름이라는 거. 일, 개, 다 붙긴 개뿔. 일 해봐, 니가. 비싼 건 안 붙어요. 자, 흐름 타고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자, 붙어라. 붙, 붙, 붙. 으아! Yes! 자, 지금 다 붙였어. 자, 좋구요. 자, 좋구. 자, 니거 해봐, 니거. 못 믿겠으면 니 걸로 해봐요. 붙나, 안 붙나. 그러면 다 강화정에서 다 부자 되지. 안 그래? 자, 좋아. <clears throat> 자, 또 재물 가봅시다. 자, 지금 삼이사삼으로 한 방에 가는 수가 제일 나은 것 같아. 쿨하게. 어, 세 개 터트리자. 아, 자, 좋고. <clears throat> 이 대 강폭 구십 퍼센트라고? 아니야. 어, 니, 그러면 네가 저기 전설 사서 해봐. 어. 자, 계속 갑니다. 좋아요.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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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아, 이거 붙었네. 아이, 참나. 다시 상카 사야겠다. 나 영원한 재물 미케. 어. <clears throat> 비싼 거는 안 붙어. 아, 좋아. 아, 뭐야, 이거. 아, 큰일 났다. 지금 다 붙고 있어. 다 붙고 있어. 다 붙고 있어. <laughs> 다 붙고 있어. 망했네. 자, 이거 흐름이 안 좋은데요? 자, 자, 나는 이 대 일 붙였잖아, 이 대 일. 자, 좋아요. 오케이. 자, 지금 완벽하게 터졌죠, 완벽하게. 자, 완벽하게 터졌고. 자, 확률은 어, 넥슨 마음이야, 넥슨 마음. 되는 놈은 되고, 안 붙는 놈은 안 붙고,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아무 의미 없어. 아무 의미 없어. 자, 되는 놈은 되는 게 넥슨이죠. 대부분 안 돼, 근데. <clears throat> 자, 마지막 재물 갑니다. 마지막 재물. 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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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좋아. 아, 좋아. 자, 어. 자. 자, 꼭 붙어야 되는데, 꼭 붙어야 되는데. 어. 아, 이거.
자, 다들 추천과 즐겨찾기 up 한번 부탁드리고요. 자, 이때야. 자, 붙으라고 어, up 한번 부탁드리고요. 아니면 터지라고, 터지라고 up 한번 좋아요. 자, 붙으라고 up해도 되고 터지라고 up해도 되니까 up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많은 사람이 안 눌렀네. <clears throat> 자, 갑니다. 준비된 선수들 위치로 코, 시, 엘, 니, 니 말이야, 니. 좋았어, 좋았어. 자, 일단은 좋았고. 자, 일단은 좋았고. 하... 자, 이거 붙어야 돼, 붙어야 돼. 이거 붙어야 오억 버는 거다. 자, 붙어야 오억 버는 거예요. 하... 자, 제발 붙어라. 제발 붙어라. 큰 맘 먹고 샀는데 안 붙으면 안 되지. 자, 자, 터지라고, 터지라고 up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명밖에 안 눌렀다. 자, 터지라고 up 한번. <coughs> 자, 갑니다. Are you ready? three, two, one. 아, 강포 안 했다, 강포. 아, 강포 안 했죠. 아, 이거 흐름이었는데. 이거 만약에 여기서 터지면, 어, 흐름을 놓쳐서 터진 건데, 이거. 아, 강포를 빼지, 강포를. 자, 강포를 듣고 다시 가야지. 어. <coughs> 자, 어게인, 어게인. 자, 가리기 없는 방송. 우린 가리개 따윈 없죠? 자, 오늘 열한 시에서 열두 시 사이 오버워치 제가 하나 쏘는 날이고요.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오버워치 누가 당첨될지 궁금합니다. 자, 코시엘니. 자, 기쁜 마음으로. 자, 갑니다. 준비된 코시엘니 위치로 쓰리, 투, 원. 자, 붙어라. 뿌뿌뿌. 꽉!
아직 끝나지 않았어. 자, 만약에, 마, 마, 만약에 삼 카로 복구가 되면은, 어, 삼 일, 사 일, 어, 삼 일, 사 일이 남았습니다. 삼 일, 사 일. 자, 삼 일, 사 일이 남았기 때문에, 어, 괜찮고요. 아, 괜찮아, 괜찮아. 자, 복구 좋아. 아, 씨. 자, 복구 재도전. 자, 복구 재도전. 자, 복구 재도전합니다. 제발 삼 카. 자, 삼. <laughs> 자, 소치 말파 어서 오시고요. <clears throat> 아, 열받네. 자, 됐어, 됐어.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고요. <clears throat> 아, 메시 로번, 어, 괜찮고요. 지금 내 거 다 터졌는데, 뭐, 씨. <laughs> 여기까진 잘 되는데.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어, 이거 다 팔렸네. 아까 많았으면 다 팔렸네. 그냥 삼 카 쓸까요? <clears throat> 지금, 지금 여기서 멈추면 큰 손해는 아니야. 아까 오억 썼거든, 오억? 오억 썼는데, 지금 이거 삼 카가, 어, 얼마짜리 선수지, 이게? 삼 카가 이억이니까 뭐 한 삼억 날리고 마는 거지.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clears throat> 본전 찾기 해야 되나, 본전? 아, 남자는 멈출 줄 알아야 되는데. 어, 어제, 어제 이십오억 벌었으니까 한번 가볼까요? 그래, 이제는 붙을 때가 된 것 같기도 해. 비오프 즐라탄? 어, 어렵다. 저 같으면 어려운데? 헤딩할 건 비오프, 헤딩 안 하면 즐라탄. 하, 지금 몇 카 됐지? 야, 한 방에 승부 보자, 한 방에. 자, 붙으면, 어, 붙으면 본전이죠. <clears throat> 자, 붙으면 본전. 어, 한 방에 승부 보자. <clears throat> 자, 이것만 붙으면 만사 오케이야. 자, 갑니다. Are you ready?
오, 사, 삼, 이, 일, 일. 자, 붙어라! 아, 너무하네, 이거 너무해. 아. 아! 제발. 와, 넥슨 주작 십, 와, 십억 날렸네. 십억 날렸어. 아. 복. 아, 나 미치겠다. 와, 이거, 아, 내 피 같은 이십, 내가 피 같은 십몇 억이 날려갔어. 방출, 씨. 아, 짜증나. 아우, 열받아. 아우, 열받아. 아우, 열받아. 아우, 열받아. 야, 삼카 하나, 삼카 하나 사서 쓰자. <clears throat> 삼카 하나 사서 쓸게요. 아, 돈 아까워. 아, 나 아까 붙을 줄 알았는데. 붙을, 붙을 줄 알았는데, 붙을 줄 알았는데. 와. 아, 삼카가 하나 필요하긴 했거든. 그래서 살라고는 했었는데. <clears throat> 개망이네요. 야, 이거 삼카 살라고 십삼억을 썼네. 십삼억을 썼어. 미쳤어.
출정식으로, 어, 출정식이 아니라 저, <clears throat> 어, 순경으로 이 원한을 풀자. <clears throat> 아, 뭐 살다 보면 이럴 때도 있는 거지 뭐. 설마 게임까지 지겠어? 어, <laughs> 게임까지 지겠어? 에이, 진짜 너무하네. 어, 애들 뭐 컨디션은 좋아.